안녕하십니까. 제품비교 유레카충 유레카입니다. 오늘은 없으면 뭔가 아쉽고 꼭 필요한 순간이 생길 것 같은 그런 제품, 바로 블루투스 스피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블루투스 스피커에 대해 이야기 드리기 전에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먼저 소개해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요즘 현대인들에게는 음악은 생활의 일부가 됐습니다. 사실은 뭐 음악뿐만 아니라 지금 보시고 계신 유튜브도 그렇고 항상 사운드가 충만한 일상에 계실 겁니다. 평소 등하교 혹은 출퇴근에는 이어폰으로 충분하겠지만 집에 와서 핸드폰 사운드나 이어폰으로 듣기에는 음질이나 필링이 충분하지 않죠. 그래서 오늘 블루투스 스피커를 구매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과 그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려 합니다. 솔직히 오늘 추천드리는 제품은 가성비 제품이다, 싼 것 치고는 괜찮은 제품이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고 음... 약 십만 원대에서 이십만 원대 사이의 제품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물론 음질은 보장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블루투스 스피커를 구매할 때 고려사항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정격 파워, 신호 대 잡음비, 주파수 응답, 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정격 파워는 얼만큼 사운드가 빵빵한지에 대한 스펙입니다. 최대 파워랑 헷갈릴 수도 있는데 저희가 봐야 하는 항목은 정격 파워입니다. 최대 파워는 클라이막스에서 한번 지를 때 혹은 크게 소리를 낼 때 피크점으로 찍히는 것이라서 계속 고음을 치거나 큰 소리로 웅장한 느낌을 내는 오디오를 들을 때는 음이 깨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파워까지 일정하게 유지시킬 수 있는지 정격 파워를 확인해야 합니다. 하지만 최근 제품들의 스펙을 보면 정격 파워가 아닌 최대 파워로 표시된 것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몇 개의 스피커들을 경험하면서 정했던 저만의 기준은 이십에서 삼십 와트 이상의 출력을 가지고 있다면 사운드에선 듣기엔 지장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신호대 잡음비입니다. 신호대 잡음비는 signal to noise라고도 표시가 되고 단위는 데시벨입니다. 높으면 높을수록 잡음이 적다는 건데 칠십 데시벨 이상이면 좋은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파수인데, 주파수를 보는 이유는 옛날 스피커에서는 고음이나 저음에서 음과 소리가 뭉개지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를 명확하게 듣기 위해 확인하는 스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육십 헤르츠에서 이십 킬로헤르츠의 스펙을 가지고 있다면 고음과 저음 모두 깨끗하고 깔끔하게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저를 포함하여 사람들이 블루투스 스피커를 사용했을 때 아주 만족했었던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JBL 플립 식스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삼천백이십 원입니다. 정격 파워는 따로 표기가 되지 않았고 최대 파워로 삼십 와트입니다. 우퍼에서 이십, 트위터에서 십이라고 하는데 우퍼는 중저음 영역대를 담당한다면 트위터는 고음을 담당하는 부분입니다. 합쳐서 삼십으로 빵빵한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호대 잡음비는 팔십 데시벨입니다. 상당히 높은 편으로 잡음 없이 음악을 즐길 수 있을 정도가 되는 것 같네요.
주파수 응답은 육십삼 헤르츠에서 이십 킬로헤르츠로 최저가 삼 헤르츠 정도 높지만 이 정도면 저음에서도 충분한 음질을 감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 특징으로는 편리한 휴대성과 방수의 기능이 있습니다. 편리한 휴대성으로 여행 갈 때 챙기기 쉽고 방수 기능이 있어 풀파티에서 즐기는 사운드로도 적합할 것 같습니다. 배터리는 한 번 충전 시 열두 시간 지속된다고 하니 배터리 걱정도 없을 것 같습니다. 혹시 여행을 가서 무드등 기능을 가진 블루투스 스피커를 원하신다면 JBL 펄스 포 제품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Bose의 사운드링크 미니 투입니다. 가격은 이십삼만 구천 원입니다. Bose 제품의 경우 정격 파워, 신호대 잡음비, 주파수 응답 등 세부 스펙 등을 공개하고 있지 않아 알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들의 리뷰와 별점을 토대로 평가했을 때 비슷한 가격대의 블루투스 스피커 중 최상위에 있을 만큼 평이 좋았습니다. 고음보다는 저음에서의 음질이 좋아 재즈 같은 음악에 아주 적합한 스피커라는 평도 있었습니다. 배터리 수명은 완충 시 최대 열두 시간입니다. 가볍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여행 갈 때 가져가면 좋을 듯한 스피커입니다. 블루투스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블루투스로 연결하기 귀찮을 때 혹은 친구 핸드폰을 연결할 때 그때 옥스손으로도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리할 듯 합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고속 충전을 허용하지 않아 흔히 저희가 핸드폰 충전할 때 사용하는 충전기로 충전을 장기간 했을지 제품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런 문구는 흔히 있는 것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주의해서 사용해야 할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Harman kardon 오라 스튜디오 포입니다. 가격은 이십칠만 팔천 원입니다. 정격 파워는 십오 와트짜리 두 개, 백 와트짜리 한 개로 총 세 개의 스피커에서 백삼십 와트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제품과는 비교 불허한 스펙을 가지고 있는데요. 신호대 잡음비는 십오 와트짜리와 백 와트짜리 모두 팔십 데시벨로 잡음은 거의 없이 음질을 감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파수 응답의 경우 사십오 헤르츠에서 이십 킬로헤르츠까지 범위를 가지고 있어 타 스피커보다도 저음에서 더욱 울리고 감동을 줄 만한 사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Harman kardon의 오라 스튜디오 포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제품과는 다른 점이 있는데요. 바로 디자인입니다. 오라 스튜디오 포는 스피커의 기능뿐만 아니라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이쁘게 설계됐습니다. 무드등과 같이 불빛도 보이고 그 안에 크리스탈처럼 생긴 것들이 불빛들과 만나 굉장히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다만 오라 스튜디오 포는 내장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지 않아 케이블을 연결해야 사용해야 합니다. 따라서 휴대하며 사용하기엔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합니다만 글램핑 같은 곳으로 가서 틀어놓으면 분위기가 작살이겠네요. 이렇게 제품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정격 파워, 신호대 잡음비, 주파수 응답 등 정보를 확인하여 합리적인 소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제품의 자세한 정보와 구매처는 댓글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 유용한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제품비교 레카충 유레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